네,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약학과 이사학번에 재학 중인 서보미라고 합니다.
어? 아, 보미님! 우리 1학기 장학캠에서 만났죠?
네, 맞습니다.
그때 보찬님이었나요? 그 20년 모태솔로 보찬님이 있었는데 그때 장학캠에서 보미님이랑 제가 만남을 성사시켜 드렸어요. 우리 보미님의 대답은요?
맛집 갈까요?
그래서 번호 교환까지 한 걸로 알고 있고,
아, 네, 네, 맞습니다.
그 뒤로 이제 우리가 후기를 달라 라고 이제 많은 섭이네 구독자분들이 댓글에 난리가 났었거든요. 근데 후기는 달리지 않았었어요. 보미님, 어떻게 된 겁니까?
네네네. 근데 그 상대 남자분의 입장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주목해 주시니까 열린 결말로 두는 게 좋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여기서 살짝 한번 말씀드려 보자면
네. 네. 아. 네. 오.
제가 그때 맛집을 가자고 했잖아요.
네네네네.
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맛집에 갔고요.
오!
그리고 밥 먹었습니다.
밥을 먹었군요. 네.
그리고 동성동본 아닙니다. 그 같은 서씨 아닙니다.
아. 어!
댓글에 자꾸 친척끼리 그러지 말라고.
왜냐면 이름이 서봄이 서보찬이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친척이 아니냐 이런 추측이 있었는데 절대 아니구나. 그래요, 그래요. 네.
네네. 그냥 뭐 거기 친구는 달성 서씨고 저는 이천 서씨입니다.
네. 아, 그러시구나. 뭐, 그 뒤에 얘기도 궁금하지만, 뭐, 보미님, 일단 손을 드셨어요.
네네.
네.
아니, 제가 안 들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주변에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
아, 친구들이, 보미 이거 후기 좀 빨리 얘기해라.
<laughs> 이거 유튜브 각 나온다 막 이래가지고.
<laughs> 아, 유학을 뽑아줬군요, 친구들이.
네네네.
그래요. 보미님, 그럼 지금 뭐, 혼자십니까? 아니면 연애를 하고 계십니까?
아, 지금은 혼자입니다.
그럼요. 아, 뭐, 그럴 수 있죠. 예. 보면 이렇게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마이크 잡아봤는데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?
가족들한테 사랑한다 하고 싶고요.
네.
저는 혼자입니다. <laughs> 기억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보미님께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